야 뭐야 저 르블랑. 아니 잠시만, 이거 니달리가 어디 먹었지? 얘 그대로 이거 먹었나? 이거 개이득인데? 얘 피 그 딸려가지고 귀한 탄 것 같은데? 아 웃긴 게 이거 먹고 내려갔네? 이러면 이거 레벨 차이 많이 나죠? 이게 두꺼비가 이 영양간식이어가지고 경험치를 존나 많이 준단 말이지? 상대 조합에 카직스 좋기도 한데 넌 뒤졌다. 이게 억지 생dive. 이렇게 되면 이건 욕 나오지. 풀핀데 웨이브 이렇게 타면 이제 제이스 입에서 욕 나올걸 그냥. 그리고 상대 입장에서 씨씨도 없어 상대는. 일단 용 안 챙겨. 이거 무조건 그냥 성장으로 때려 박으면 하드 캐리 나옴. 아니 뭐 내가 필요 없구만 스발. 상대적인 게임 확인. 맞아요. 정확하게 보였습니다. 이게 어떤 운영이냐면 옛날 삼성 화이트 아세요? 삼성 화이트가 저처럼 이렇게 운영을 했어요. 탈수기 운영. 탈탈탈탈탈탈 다 털어버리는 그런 운영. 그런 운영을 했었어요 마타가. 저는 거기서 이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진짜 씹 롤자랄 앞에서는 진짜 그게 너무나도 무서운 운영이거든. 와 그거 보고 온몸이 소름 돋았을 거야 운영 보고. 오케이 안 죽죠? 예, 다 팔았다잉! 내가 추구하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 서핑 스타일. 일단 또 팔았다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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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가자 가자. 예. 예, 일단 또 팔았다잉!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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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한 명 보냈고요. 그 다음 다음 쉬면서 하면 점수 금방 올렸다. 맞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사람이란 이제 휴식이 이제 필요한데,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만약에 내가 이제 마음 먹고 전적 관리를 하려고 한다? 내가 만약에 플레이를 영리하게 하려고 한다? 그냥 점수 올리는 것도 그럼 저 챌린저 가능함. 근데 그 대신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줄 수 있는 판수가 현저히 떨어지겠지. 근데 그렇게 하기 싫어서 저는 이렇게 찍으면서 올리는 거예요. 근데 대신 이제 어, 여러분들의 조롱, 멸시 이런 거는 당연히 내가 선택한 길이니까 내가 견뎌야 되는 것도 많고, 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러분들 탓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없어요. 다만 제 그 마음을 조금은 알아달라 이 얘기입니다. 어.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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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과연 내가 전적 관리를 하면서 올라갔으면 방금 이렇게 험하게 죽었을까? 아니, 왜냐면 컨디션이 좋았으니까 안 죽었겠지. 다만 나도 이제 하루에 거의 한 삼십 판을 소화하기 때문에 이 정도 한 판 사소한 거에서 미스는 나올 수 있다. 여기서 아, 이 새끼 개못하네 쯔쯔쯔쯔 키키키키 이게 아니라 이분도 피, 충분히 피할 수 있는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못 피한 거구나. 이 정도 이해를 해달라 얘기야. 근데 이거 킬 스코어가 왜 비슷하냐? 이거 이해가 안 가네. 결국 내 캐리 게임이긴 함. 상대 조합 봐봐. 나 누가 막을 건데. 잘 큰 카직스 이리저리 휘두르는 거 그거 누가 막을 건데. 나 카직스인데. 그냥 내가 알피지만 하는 거 같지. 맞아요. 일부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매미도 여름에 그 전성기를 맞이하기 위해서 땅이 얼마나 웅크리고 있냐. 그 한순간을 위해서.
잘 못하면 지겠는데?
진 것 같은데 난 던진 게 아니라 걍 진 것 같음. 우리 한 명이 없는데? 이십 분에 육 레벨임.
아, 르블랑 진짜. 아, 이거 르블랑이 존나 던지네 그냥. 나 어디서 이렇게 차이가 나나 했다. 여기서 그러면은 내가 해줘야 될 거 하자. 지금 이 판은 보니까 팀을 믿으면 안 되네. 팀 안 믿고 believe your, yourself. 너 자신을 믿어라. 아, 근데 르블랑 이 새끼는 고의 트롤 아니야? 영킬 십 데스는 좀 너무한데 이거.
아, 이거 좀 깝깝하네 리얼. 아, 이 새끼 진짜 상대가 치면 좋은데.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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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씨발. 오케이, 들어가자. 아니, 아니 트리.
졌음 그냥 님들.
아니 그냥,
르블랑 안 보임. 가만히 있었음 이기는데.
아니 아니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하고.
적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야, 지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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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 야, 지쳐 그냥 너네. 아, 지쳐. 오케이, 야, 나이스. 야, 이건 또 얘기 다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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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지. 봐봐. 역시 이거 채팅 끄고 이거 집중하자고 해야 돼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이렇게 해야 애들 정신 차리지. 채팅 안 끄면 애들 정신 못 차린다 진짜. 어, 일단 어 일단 야야야 역전 가자. 이거 그냥 계열받는다. 그리고 얘네들이랑 뭔가 대화를 해가지고 설득시켜갖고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게 빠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니 그 집중 좀 하자 얘들아. 이거 야, 다 왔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가자 가자. 야, 끝내 끝내 끝내. 야, 끝내 끝내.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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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마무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가자.
아니 이거 씨발 영 킬 십팔 데스는 솔직히 심한 거 아니야 그냥? 아니 이거 영 킬 십팔 데스는 이거는, 아니 이거 님들아 이거는 어떻게 이겨요 제가.
옥맨.
이판 승리시 사백 개. 잠시만. 이번 판 승리시 폐지 주어서 백 개. 아 못해요 도.
킬님 도전 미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아 큰키리 형님. 야, 미션이 사용 미션인가요 혹시? 일단은 무난하게 풀캠프 뛰자. 근데 이거 top no gank이라 했는데? 방금 나보고 top no gank이라 안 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어 그냥 top no gank인가요 올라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비에고 top. 나랑 지금 차이 많이 나고. 일단 일용 챙기고. 이건 일용 엄니도 놀란다 진짜. 일용 챙긴 건. 야 밀어 밀어 라인 밀어. 다이브를 왜 지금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히려 잘한 건가? 지금부터 연승 가도다. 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안되죠 안되죠. 아! 물어뜯지 그냥. 곰은 사람을 찢어. 어 잠시만, 이거 가라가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갈라진 하늘이 너무나 빨리 나오는데 이거는? 근데 이렇게 된 거면 이번 판 이제 나보고 쓸어 담으라는 얘기지 킬을. 볼리베어 정글 그냥 일반적으로 sitting하는 느낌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잘하는 사람이 잡으면 다르다. 볼리베어 정글. 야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려워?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웃길 시간이 없어요. 웃길 시간이 없어. 웃길 시간이. 나는 팀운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그냥 매칭만 사람만 잡아주면은 얘 가능함. 저는 프로퍼 이제 어 조만간 올 듯?
포탑이
제가 일 등이라고요? 어, 태어나서 처음 일 등 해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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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나와 그냥. 야, 귀찮다 말하기도. 난 내가 말했잖아. 난 연승한다면 연승해. 기본 짬바가 다른데. 네네. 일단 앞에서 다 맞고요 그냥. 네네. 야, 일로와 일로와 얘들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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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적이 학살 중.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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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에. 상대 입장에서 재앙 그 자체인데 그냥. 마음의 안정감을 심어주고. 야야, 또 또 또 또 출발한다 또. 자기가 센 게 아닌데. 일단 사용. 오호, 가자 가자. 알리가 녹는다. 네, 그냥 그냥 녹여 녹여 녹여. 어, 녹여.
제압되었습니다.
네, 녹여 그냥. 네, 녹여 그냥. 녹여 그냥.
남은
그냥 너네 지고 싶어도 못 져. 또 또 또 또 또. 아, 또 또 지그들끼리 또 한다. 해야지. 내 손 더럽힐 필요 있나? 너희들끼리 해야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간다. 연승 가도 모드 on. 음, 연승 가도 모드 on. 아, 내 볼리베어를 살려? 그냥? 아, 그냥 이거 볼리베어로 탱킹 딜 다 일 등 하는데 누가 막을 건데. 아, 조합은 이래요 님들아. 이거, 이거는 좀 할만하지. 근데 서포 자크긴 한데, 어, 이건 할만하지.
난 못하겠다. 내 알 바 아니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다른 놈들이랑은 달라. 훨씬 멋지지. 이렇게 완벽한데 운동할 필요가 있나?
퍼스트 블러드.
우린 그냥 밴드가 아니야. 음악의 새로운 역사라고. 최고가 아닌 아무것도 아니지.
처형되었습니다.
뭐야 뭐야 뭐예요? 처형인데. 예.
내가 까다롭다고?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다 립씨.
건드릴 순 없다. 늘 배고프고 늘 건방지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 사미라야. 나까지 들어왔으면 나까지 더블 킬이야 너. 그러니까 자크가 Q, 큐, 큐 하고 갔어야 된대. 또 병 도졌네. 아, 뭐해 얘. 아니, 왜 정상적인 판이 없냐 그냥. <coughs> 에메랄드 알러지 생기네.
그런 거야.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아. 많이 긁었어. 야, 하지 마라. 그거 못 잡는다. 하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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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어, 이번 판 내가 캐리할게.
왜 뭐가 문제임? 저렇게 갱 열심히 다니는 케인 레알 처음 봄.
나 이번 판 입 털어도 돼. 어차피 입 털어도 이겨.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
네네네네. 다 빨았다잉? 변신했죠?
왜?
와서 킬 처먹고 가는 건 진짜 못 참겠네.
아니, 본인이 캐리 안 하면 게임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빨았다잉?
제압되었습니다.
좋았다잉? 어디 던질 거면 던져봐라, 쌈이라 이 자식아. 게임 지나 안 지나? 가오를 잡고 있어 지금 어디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루시안 이까지 돌아오냐?
적 더블 킬.
야, 진짜 정상적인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왜 그러는 거지? 풀콩 넣을 땐 가만히 있다가 정글이 킬 좀 먹었다고 그러는 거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진짜 못한다. 십오 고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뒤에서 뭐해? 키키.
하...
제압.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루시안 노릴걸. 아, 나도 판단이 안 된다, 판단이.
남은
와, 사미라. 와, 사미라 씨발. 아, 갱플형 진짜 한 번만. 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진짜 라스트 찬스? 뭐야? 뭐야? 잠시만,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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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 야, 체력 채우고 와봐. 저기 블라디라서 못 밀어. 어. 잠시만. 야, 야, 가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씨발, 이거 뭐, 뭐, 어떻게 살라고? 아니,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전장의 화신.
뭐야, 사미라. 뭐야, 얘. 얘 잘하네? <laughs> 얘 왜 잘해? 얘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잘하네. 할 줄 아는 애네, 이 새끼. 야, 씨발, 루시안. 어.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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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돌리면 되잖아, 그래. 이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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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야, 믿어! 믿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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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고! 뭐, 뭐야? 어, 가자, 가자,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승리.
야, 저 블레 같은 새끼 데리고 이긴다, 진짜. 야, 이건 자크가, 자크가 다 했다, 근데.
근데 너무했는데 표정 연기하냐 키키버스 받아놓고선.
와.